다음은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이소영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김용원 위원님은 단상에 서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국회 사무처에 대해서 야심찬 질의를 준비해 왔는데 아침부터 국가인권위원회 김용원 상임위원께서 발언하시는 걸 보니까 정말 우리 인권위가 망가지고 있구나 하는 경각심과 심각한 문제의식을 느끼게 돼서 일단 몇 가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인권위원 11명이 국회가 4명, 대통령이 4명, 대법원장 3명이 지명하게 되는데 김용원 상임위원은 윤석열 대통령께서 지명하신 인권위원이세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본인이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지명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의 판단력에 대한 평가 자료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주지하시면서 행동하고 발언하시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일단 먼저 듭니다. 아까 노종면 의원께서 질문하시는 거에 대해서 과거에 김성길 해수부 장관에게 일본도라는 칼은 보냈지만 할복자살하라는 편지는 안 썼다 이렇게 답변하셨죠?
예, 저는 편지를 쓴 기억은 없습니다.
자, 당시 보도를 보겠습니다. 독도 해역은 우리의 주권이 미치는 영해인데도 김 장관은 한일 공동관리 수역에 포함시켜 매국노 이완용에 버금가는 매국행위를 저질렀을 뿐만 아니라 수만 명을 실직에 이르게 했다. 장관직을 그만두는 것은 책임을 지는 방법이 되지 못하고 국가와 국민 앞에 사죄하는 유일한 방법은 할복 자살뿐이다. 어렵사리 구한 할복 자살용 일본도를 선물하니 헛되게 하지 말라고 덧붙였다. 이런 기사가 당시에 굉장히 여러 건이 보도됐는데 이게 사실 아닙니까?
저는 지금 25년 정도 지난 것 같은데요. 그 당시에 일본도를 보낸 것은 제 기억에 있지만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그 일본도를 보낸 취지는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인데 제가 그런 식으로 편지를 썼는지 아니면 그런 이야기를 따로 언론에 발표했는지 그것까지는 잘 기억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런 편지까지 보냈다고 많은 언론에서 보도를 했는데 당시에 지금 위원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 사실이 아니다라고 발표하거나 정정보도를 청구해서 인용되거나 한 사례는 발견되지 않습니다. 그런 사실관계는. 그래서 기억이 안 난다고 하는 거는 좀 납득되지 않는 말씀이고요.
그,
이렇게 이 국회에 와서 거짓말하시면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예,
자, 국가인권위원회법 5조에 인권위원 자격이 열거되어 있는데 교수이거나 법조인이거나 인권 분야 단체 종사자거나 그 밖에 사회적 신망이 높은 사람만이 인권위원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아까 답변하시기로는 그 중에서 10년 이상 판사, 검사, 변호사직에 직에 있었던, 그러니까 법조인에 해당돼서 지명이 되셨던 겁니다. 그렇죠?
꼭 그것이 거기에 해당되어서 지명이 되었다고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뭐 인권 분야에서 10년 이상 일하신 분은 아니고요. 교수직에 10년 이상 있었던 분도 아니기 때문에요. 지금 법 규정상으로는 거기에 해당되는 것밖에 뭐 생각하기가 어려운 것 같은데요.
2호도 있고 3호도 있고 4호도 있습니다.
그럼 사회적 신망이 높으신 분인가요? 시민단체가 추천하셨습니까?
저는 사회적 신망에 있어서 남에게 뒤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까? 사회적 신망이 높은 사람으로서 시민사회단체로부터 추천을 받은 사람이 인권위원회 자격이 있는데 어떤 시민단체로부터 언제 추천을 받으셨습니까?
거기서 말하는 추천이 종이장에 의한 추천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법은 이제 정치인이 상임위원 되지는, 인권위원 되지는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공정하고 또 정치적인 편향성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일 텐데요. 근데 위원님 삶의 궤적을 살펴보면은 96년 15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해서 낙선하셨고, 2000년 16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했다가 낙선하셨고, 이후에 한나라당에 입당했다가 2008년 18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공천을 받지 못하셔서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했는데 낙선하셨고, 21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 예비후보로 등록했다가 경선에서 패해서 낙선하셨고, 지난 대선에서는 윤석열 후보 지지선언을 하셨고, 이런 이력을 보면은 김용원 의원님은 어떤 학자거나 법조인이기보다는 계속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정당을 바꿔가면서 출마와 낙선을 반복하신 삶을 살아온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점을 봤을 때는 인권위원으로 적합한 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인권위원은 정당의 당적을 가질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항상 선거와 정당을 쫓아다닌 분이 인권위원 하는 게 인권위원회 법 취지에 부합합니까?
한국의 정치를 여러 가지로 경험을 한 것은 한국 국민의 인권 정진을 위해서 필요한 경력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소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여러분께 항상 강조드렸듯이 중요한 뉴스와 사회적 이슈를 잘 챙겨보는 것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고요? 부자들은 이런 사회적 이슈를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속에서 투자 기회를 찾기 때문이죠. 요즘 정부의 반도체 지원 이슈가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런 뉴스를 그냥 보고만 계신가요? 지난번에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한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 기억하시죠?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죠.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께 신성델타테크를 추천드렸습니다. 그 결과 한 달 만에 주가는 3배 이상 급등했죠. 100만원을 투자했어도 무려 300만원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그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신성델타테크로 수익 낼 수 있었을 텐데 참여해주신 1000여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대해 볼 섹터는 AI입니다. 그 중에서도 AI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전기차가 본격적으로 보급되기 전 전기차의 핵심 부품인 2차 전지의 주가는 무려 1000%까지 급등한 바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식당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로봇 관련주가 500% 상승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AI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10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손에 거머쥘 수 있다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AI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시장은 더더욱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고요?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제 번호 010-7162-8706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휴대폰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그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링크가 나옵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 보내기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게 되고 문자 전송 버튼 누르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면 제 번호 010-7162-8706 번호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